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수학 학원 잘 다니기 두 번째 편 학원을 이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공부를 잘하는 고등학생들을 보면 전교권에 있는 학생들, 그런 학생들 같은 경우는 이제 학원을 다니거나 혹은 과외를 하는 걸 보면 굉장히 잘 이용을 합니다. 학생부 종합전형 형태로 많이 바뀌면서 공부할 시간이 많이 부족해졌습니다. 고등학생들이. 그래서 공부를 잘하는 아이들은 시간을 많이 절약할 수 있는 방법으로 공부를 많이 합니다. 예를 들면 영어 같은 경우도 주일에 과외를 한다라든지, 이과생 같은 경우는 과학 같은 경우도 내신 대비 때만 학원을 다닌다라든지, 아니면 그것도 시간이 아까우면 주일에 과외를 한다라든지, 수학 같은 경우는 문과는 거의 이제 스카이 들어간 애들 같은 경우 보면 고3 되면 거의 주 1회씩만 나와요. 그래서 자기가 인강이나 그런 걸로 공부할 수 있는 부분들은 공부를 하고, 학원에서 또 도움받을 수 있는 것들이 있잖아요. 킬러 문항 같은 것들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자료를 받는 거라든지, 아니면 학습의 로드맵을 잡는 거라든지, 그런 것들은 또 학원에서 이제 도움을 받고, 이렇게 공부를 잘하는 고등학생들 같은 경우는 부모님들도 그렇고 아이들도 그렇고 좀 아이들의 공부에 방해가 되지 않을 만큼만 학원을 최대한 이용을 해서 아이를 효율적으로 공부를 시키는 것을 많이 관찰할 수가 있습니다. 자, 대치동이나 강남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학원 강사를 할 때 보면 아이들이 보통 수학학원을 2개 이상 다니든지 아니면 수학학원 하나, 과외 하나를 해서 자기에게 필요한 부분들을 또 다른 방식으로 이렇게 얻어가는 형태를 많이 관찰했습니다. 예를 들면 수학학원이 개별 첨삭식 학원이다. 그러면 다지기는 잘해주지만 개념이나 그런 부분이 좀 약할 수 있으니까 그럴 때는 과외를 해서 개념 부분은 좀 과외 선생님한테 좀 의존해서 개념은 나가고, 그리고 다지기는 학원에서 하고, 반대로 학원이 이제 진도를 좀 빨리빨리 공격적으로 뺀다, 심화까지 빨리빨리 뺀다. 그러면 얘가 다지기라든지 모르는 부분들이 잘 정리가 안 되고 넘어갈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을 과외 선생님을 이용을 하든가 아니면 또 첨삭식 학원을 다녀서 해결하든가, 이런 경우들을 많이 봤습니다. 뭔가 이제 하나의 학원에서 해결이 안 되는 거를 보조하는 방식으로 강남에서는 그렇게 많이 하는 걸 관찰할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 가르치는 학생 한 명도 경시학원에서 과학고 준비 그런 부분들을 좀 준비를 하면서 저한테는 고2 과정 부분을 수업을 듣는 것이다. 이렇게 학원을 이용하는 방법도 있지만 집에서 부모님들이 도와줄 수 있는 방법도 초등부하고 중등부 때 충분히 많이 있습니다. 집에서 할 수 있는 방법들을 몇 가지 소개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자, 예를 들면 초등학생인데 학습 능력이 많이 떨어진다. 수학학원을 얘가 다니고 있다. 그러면 집에서는 가령 연산교재를 도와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연산을 학원에서 지도를 하거나 학원에서 연산도 해결해 주세요. 그러면 정말 수강료가 아까운 거잖아요.
연산 같은 경우는 집에서 어머님들이 아이가 수학 능력이 좀 부족해서 연산 교재를 해야 된다면 집에서 좀 봐주시면 좋은 대표적인 것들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고요. 또 하나, 아이가 한 중위권이라서 심화 교재는 못한다. 학원에서 심화 교재를 시켜줄 수가 없다. 왜냐하면 정답률이 거의 50%대까지 떨어진다. 그럼 학원에서는 보통 80% 이상 정답률이 나오는 학생들 위주로 심화 교재를 풀리다 보니까 그런 경우는 대부분의 학원에서 심화를 안 시키죠. 아이가 실력이 안 됐으니까. 어머님 입장에서는 초등학생이라 집에서 좀 여유 있게 아이를 좀 지켜봐 줄 수 있고 지도할 수 있다 그러면 심화 교재를 천천히, 보통 학원에서는 심화 교재 나갈 때 한 3개월 이내에 한 권을 나가거든요. 그러면 얘는 부족하니까 집에서 한 1년 계획을 잡고, 그래서 학원은 학원대로 개념이라든지 진도는 나가고 집에서 심화 교재를 어머님이 시키시는 방법이 있겠죠. 그런 식으로 이제 학원과 협업 과정을 갖는 방법도 있고요. 반대로 초등학생들 학습 능력이 뛰어나다 그러면 학원에서 보통 이제 진도를 빨리 나갈 거예요. 뭐 선행도 빨리 하고 심화도 빨리 하고 혹은 뭐 경시 문제도 풀릴 수도 있겠죠. 자, 이렇게 학원에서 진도를 최상위권 학생들은 빨리 나가고 심화도 많이 하다 보면 가끔 구멍들이 많이 생길 때가 있습니다. 개념적으로 구멍이 생길 때도 있고 아니면 오답이나 복습이 충분히 안 되는 경우도 많아요. 왜냐하면 정신없이 그런 학원에서는 진도를 나가고 숙제를 또 정신없이 내주거든요. 시간적 여유가 좀 있으면 어머님이 집에서 오답 작업이라든지 복습 작업, 혹은 얘가 개념이 좀 빵꾸 났다 싶으면 쉬운 개념 교재를 집에서 좀 시켜가면서 다시 개념을 보완할 수 있는 이런 작업들을 같이 해주시면 괜찮겠죠. 중등에서도 아이가 실력이 부족하면 연상교재를 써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이런 연상교재도 부모님들이 집에서 좀 봐줄 수가 있다면 수학을 좀 못하는 아이들도 연상교재는 어느 정도는 하거든요. 난이도가 쉬우니까. 그러면 그런 연상교재 같은 걸 좀 시키면서 단순 계산이 실수되는 것들은 옆에서 지켜보면서 계산하는 거를 좀 잡아줘서 연산을 좀 잡아주는 것들이 필요합니다. 이런 것들을 학원에서 시키면 학원에서는 할 수 있겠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귀중한 시간에 아이 개념 설명도 하고 좀 어려운 부분도 다뤄주고 그런 역할을 학원에서 해줘야 효과가 좋은데 단순 계산을 학원에서 해주는 건 좀 그렇겠죠. 아니면 아이가 좀 떨어져서 연산을 꼭 해야 되는 아이라면 학습지를 시키는 방법도 있겠죠. 학원은 학원대로 개념하고 좀 어려운 거 위주로 시키고 아이는 학습지에서 연산을 미리 하는 방법도 있겠죠. 그런 식으로 좀 이렇게 보조관계가 되면 좋고요. 그리고 개념 같은 경우도 수학을 좀 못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는 잘 못 따라옵니다. 그럼 집에서 제가 이제 개념 노트 작성하는 방법이나 개념 독학하는 방법이나 혹은 개념을 확인하는 방법들도 많이 얘기를 했잖아요. 뭐 어머님이 물어보는 방법도 있고 개념 노트 작성하는 방법도 있고, 그러니까 그런 개념들, 학원에서 배운 개념들을 집에서 이렇게 좀 정리시켜서 복습시키는 작업들을 해주는 것도 괜찮죠. 학원에서 그런 것까지 하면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립니다. 집에서도 시켜보면 알겠지만 시간이 많이 걸리거든요. 그럼 그걸 학원에서 하면 확인 작업, 복습 작업, 단순한 작업들을 학원에서 하면 수강료가 좀 아깝겠죠. 그런 것들은 집에서 충분히 단순하게 봐줄 수 있는 거잖아요. 개념 보고 필사해라, 정리해라, 그리고 어머님이 이거 무슨 뜻이지? 물어보는 거는 집에서 충분히 할 수 있으니까 그런 것들까지 학원에 맡기지 말고 그런 것들은 집에서 좀 도와주고, 그리고 학원에서는 좀 더 효율적으로 필요한 것들을 학원에서만 할 수 있는 것들을 하게 하면 진도는 진도대로 빨리 나가고 심화를 할 수 있는 여유 시간을 좀 확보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좀 학습 능력이 뛰어난 중학생 같은 경우는 이런 방법도 있어요. 간혹 가르치다 보면 아이가 굉장히 뛰어나서 고등과정을 나갈 때 기본 정석 수준으로 한번 나가고 싶다, 혹은 더욱 뛰어난 아이는 실력 정석 이런 걸로 처음부터 나가고 싶다, 그런 느낌이 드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좀 난이도가 어느 정도 높은 고등과정 선행을 하게 되면 아이가 낑낑대지만 어느 정도 잘 따라와요. 그러면 그 과정이 마무리됐을 때 한 단계 질적으로 높은 도약이 되는데, 그렇게 이제 해나가다 보면 아무래도 뭐 예를 들면 실력 정석이나 기본 정석을 한다라고 하면 문항수도 좀 적고 그리고 난이도도 높다 보니까 아이의 심화 능력이라든지 전체적인 것들은 좀 올라갈 수는 있어도 기본적인 유형들은 잘 정리가 안 될 수는 있어요. 근데 이렇게 또 수학 실력이 높은 아이들은 그런 자질구레한 기본적인 내용들을 좀 정리하는 형태의 어떤 숙제라든지 그런 과제물 같은 것들은 잘 하기가 좀 싫어합니다. 단순 반복하게 돼서 지루하다라고 느낄 수가 있는 것이죠. 근데 그런 것들이 근데 좀 어느 정도는 좀 필요하거든요. 꼼꼼하게 다지고 모든 유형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아는 것들은 좀 필요하기 때문에 학원에서는 그러면 이런 심화적인 거, 얘가 뛰어나서 기본 정석, 실력 정석, 블랙라벨, 일품 요 정도 교재 수준에서만 학원에서 다뤄준다면 집에서는 그런 다지기 작업들을 좀 해주면 좋습니다. 학원에서 모든 걸 해줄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마음이 편하기도 하고, 그렇게 해야 학습 관리도 되고 아이들에게도 그런 마음가짐을 가지게끔 해야 아이들이 수동적으로 되지가 않습니다. 간혹 어떤 아이들은 물어보면 뭐 중간고사 시험이 닥쳐도 중간고사 시험 범위가 어딘지 혹은 뭐 어떤 유형이 나오는지 학교 선생님들이 설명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찍어줬는데도 어떤 게 나올지도 모르는 아이들이 있어요.
같은 학교에 이제 전교권 애들은 다 알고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선생님들이 강조한 부분, 시험 범위 그런 부분 다 알고 있어서 물어보기 전에 먼저 와서 얘기합니다. 자기의 공부를 자기가 걱정하는데 대부분의 아이들은 그냥 학원에서 알아서 해주겠지. 학원에서 뭐 내 수학은 책임져 주겠지. 시험을 못 보면 학원 탓이지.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합니다. 시험을 못 보면 본인이 안 좋은 거잖아요. 공부를 잘해도 본인이 좋은 거고. 근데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주객이 전도되는 형태가 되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부모님부터 학원에서 해줄 수 있는 것들을 너무 다 해줄 것이다 생각하지 말고 학원은 이용해야 되는 대상이다. 혹은 학원에서 부족한 것들은 집에서 채워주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저도 이제 큰애 같은 경우는 계속 독서논술 학원을 보내고 있는데요. 그러면 이제 독서논술 학원에서 다뤄주는 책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그거랑 좀 다른 경향의 책들을 제가 사줍니다. 평상시 읽을 때는. 그런 식으로 독서논술 학원에서 해주는 것들이 있지만 또 못 해주는 것들도 있잖아요. 못 해주는 것들은 보조해주면 되는 거기 때문에 학원은 학원대로 이용을 하고, 그리고 아이가 필요한 것들은 필요한 만큼 또 다른 것들을 채워주면 되니까 너무 학원에 의존하지 말고 학원은 아이 학습을 전체적으로 만들어 가는데 같은 파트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들이 굉장히 좋습니다. 실제로 이제 아이들을 지도를 해도 학부모님들 중에서 그렇게 파트너십 비슷하게 학원에서 해줄 수 있는 것들, 그리고 어머님이 해줄 수 있는 것들을 같이 이제 협업해서 이렇게 하시는 학부모님들이 계세요. 그런 아이들 같은 경우는 훨씬 더 학원을 100% 이용하게 되니까 효율적으로 성적 향상도 좋고 학원을 했을 때 만족도도 높겠죠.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